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루카가 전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수난기입니다.
온 무리가 일어나 예수님을 빌라도 앞으로 끌고 갔다. 그리고 예수님을 고소하기 시작하였다.
우리는 이자가 우리 민족을 선동한다는 사실을 알아냈습니다. 황제에게 세금을 내지 못하게 막고 자신을 메시아, 곧 임금이라고 말합니다.
빌라도가 예수님께 물었다.
당신이 유다인들의 임금이요?
예수님께서 대답하셨다.
네가 그렇게 말하고 있다.
빌라도가 수석 사제들과 군중에게 말하였다.
나는 이 사람에게서 아무 죄목도 찾지 못하겠소.
그러나 그들은 완강히 주장하였다.
이자는 갈릴레아에서 시작하여 이곳에 이르기까지 온 유다 곳곳에서 백성을 가르치며 선동하고 있습니다.
이 말을 들은 빌라도는 이 사람이 갈릴레아 사람이냐고 묻더니 예수님께서 헤로데의 관할에 속한 것을 알고 그분을 헤로데에게 보냈다. 그 무렵 헤로데도 예루살렘에 있었다. 헤로데는 예수님을 보고 매우 기뻐하였다. 예수님의 소문을 듣고 오래전부터 그분을 보고 싶어 하였을 뿐만이 아니라 그분께서 일으키시는 어떤 표징이라도 보기를 기대하고 있었던 것이다. 그래서 헤로데가 이것저것 물었지만 예수님께서는 아무 대답도 하지 않으셨다. 수석 사제들과 율법 학자들은 그 곁에 서서 예수님을 신랄하게 고소하였다. 헤로데도 자기 군사들과 함께 예수님을 업신여기고 조롱한 다음 화려한 옷을 입혀 빌라도에게 돌려보냈다. 전에는 서로 원수로 지내던 헤로데와 빌라도가 바로 그날에 서로 친구가 되었다. 빌라도는 수석 사제들과 지도자들과 백성을 불러 모아 그들에게 말하였다.
여러분은 이 사람이 백성을 선도한다고 나에게 끌고 왔는데 보다시피 내가 여러분 앞에서 신문해 보았지만 이 사람에게서 여러분이 고소한 죄목을 하나도 찾지 못하였소. 헤로데가 이 사람을 우리에게 돌려보낸 것을 보면 그도 찾지 못한 것이요. 보다시피 이 사람은 사형을 받아 마땅할 짓을 하나도 저지르지 않았소. 그러니 이 사람에게 매질이나 하고 풀어주겠소.
수석 사제들과 지도자들과 백성은 일제히 소리를 질렀다.
그 자를 없애고 바랍바를 풀어주시오.
바랍바는 예루살렘에서 일어난 반란과 살인으로 감옥에 갇혀 있던 자였다. 빌라도는 예수님을 풀어주고 싶어서 그들에게 다시 이야기하였지만 수석 사제들과 지도자들과 백성은 외쳤다.
그 자를 십자가에 못 박으시오. 십자가에 못 박으시오.
빌라도가 세 번째로 그들에게 말하였다.
도대체 이 사람이 무슨 나쁜 짓을 하였다는 말이오. 나는 이 사람에게서 사형을 받아 마땅할 죄목을 하나도 찾지 못하였소. 그래서 이 사람에게 매질이나 하고 풀어주겠소.
그러자 그들이 큰 소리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다그치며 요구하는데 그 소리가 점점 거세졌다. 마침내 빌라도는 그들의 요구를 들어주기로 결정하였다. 그리하여 그는 반란과 살인으로 감옥에 갇혀있던 자를 그들이 요구하는 대로 풀어주고 예수님은 그들의 뜻대로 하라고 넘겨주었다. 그들은 예수님을 끌고 가다가 시골에서 오고 있던 시몬이라는 어떤 키레네 사람을 붙잡아 십자가를 지우고 예수님을 뒤따르게 하였다. 백성의 큰 무리도 예수님을 따라갔다. 그 가운데에는 예수님 때문에 가슴을 치며 통곡하는 여자들도 있었다. 예수님께서는 그 여자들에게 돌아서서 이르셨다.
예루살렘의 딸들아, 나 때문에 울지 말고 너희와 너희 자녀들 때문에 울어라. 보라, 아이를 낳지 못하는 여자, 아이를 베어보지 못하고 젖을 먹여보지 못한 여자는 행복하여라 하고 말할 날이 올 것이다. 그때 사람들은 산들에게 우리 위로 무너져 내려라 하고 언덕들에게 우리를 덮어다오 할 것이다. 푸른 나무가 이러한 일을 당하거든 마른 나무에 어떻게 되겠느냐.
그들은 다른 두 죄수도 처형하려고 예수님과 함께 끌고 갔다. 해골이라 하는 곳에 이르러 그들은 예수님과 함께 두 죄수도 십자가에 못 박았는데 하나는 그분의 오른쪽에 다른 하나는 왼쪽에 못 박았다. 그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다.
아버지, 저들을 용서해 주십시오. 저들은 자기들이 무슨 일을 하는지 모릅니다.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자들이 제비를 뽑아 예수님의 겉옷을 나누어 가졌다. 백성들은 서서 바라보고 있었다. 그러나 지도자들은 빈정거렸다.
이자가 다른 이들을 구원하였으니 정말 하느님의 메시아, 선택된 이라면 자신도 구원해 보라지.
군사들도 예수님을 조롱하였다. 그들은 예수님께 다가가 신포도주를 들이대며 말하였다.
네가 유다인들의 임금이라면 너 자신이나 구원해 보아라.
예수님의 머리 위에는 이자는 유다인들의 임금이다 라는 죄명패가 붙어 있었다. 예수님과 함께 매달린 죄수 하나도 그분을 모독하였다.
당신은 메시아가 아니요. 당신 자신과 우리를 구원해 보시오.
그러나 다른 죄수는 그를 꾸짖으며 말하였다.
같이 처형을 받는 주제에 너는 하느님이 두렵지도 않느냐. 우리야 당연히 우리가 저지른 짓에 합당한 벌을 받지만 이분은 아무런 잘못도 하지 않으셨다.
그러고 나서 그 죄수가 예수님께 간청하였다.
예수님, 선생님의 나라에 들어가실 때 저를 기억해 주십시오.
예수님께서 그에게 이르셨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너는 오늘 나와 함께 낙원에 있을 것이다.
낮 12시쯤 되자 어둠이 온 땅에 덮여 오후 3시까지 계속되었다. 해가 어두워진 것이다. 그때 성전 휘장 한가운데가 두 갈래로 찢어졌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큰 소리로 외치셨다.
아버지, 제 영을 아버지 손에 맡깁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말씀을 하시고 숨을 거두셨다. 모두 무릎을 꿇으십시오. 모두 일어서십시오. 그 광경을 보고 있던 백인 대장은 하느님을 찬양하며 말하였다.
정녕 이 사람은 의로운 분이셨다.
구경하러 몰려들었던 군중도 모두 그 광경을 바라보고 가슴을 치며 돌아갔다. 예수님의 모든 친지와 갈릴레아에서부터 그분을 함께 따라온 여자들은 멀찍이 서서 그 모든 일을 지켜보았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찬미 예수님, 이제 오늘 주님 수난 성지주일을 시작으로 사순절을 이제 마무리하며 부활을 마지막으로 준비하는 성주간을 맞이했습니다. 특히 이제 파스카 성삼일을 앞두고 오늘 주님 수난 성지주일에 팔마가지를 들고 환영했던 백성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갑자기 폭도들로 돌변하는 그런 모습들을 우리는 수난복음을 통해서 읽게 되었습니다. 특별히 이 한 성주간을 우리는 우리의 삶과 함께 예수님의 삶을 항상 이렇게 비교해 보면서 우리는 얼마나 예수님과 함께 살고 있는가, 우리의 삶에서 예수님은 우리와 정말 함께하고 계시다는 것을 내가 얼만큼 느끼고 있는지 한번 묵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그 며칠 전 저를 찾아왔던 한 자매님 이야기가 떠오릅니다. 제가 이 말을 강론 때 해도 좋겠습니까? 했더니 하셔도 좋습니다 하고 허락을 하셨기 때문에 예로 한번 들어드리고 싶습니다. 이 자매님은 성당에서 열심히 봉사 생활을 하고 누가 보아도 성가정을 이루고 계시며 주변 사람들로부터 열심한 신앙인이라는 그런 칭찬을 받고 부러움을 살 수 있는 그러한 이제 신앙의 모범적인 삶을 살고 계셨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대녀를 고를 수가 없어서, 대모를 고를 수 없어서 영세를 받는데 대모님을 찾는다는 그러한 이야기를 전해 듣고 성당에서 자기는 잘 알지 못하지만 그래도 대모를 찾지 못하는 그런 예비자를 자신의 대녀로 삼아서 세례를 받게 하고, 그리고 가정 형편이 너무 어려운 그 대녀를 자기가 거두어야 되겠다라는 생각에서 공인중개사 사무실 일을 하고 계시는데 거기에 이제 사무원으로 채용을 해서 생계도 유지할 수 있게끔 도와줬습니다. 그래서 정말 친딸처럼 잘 대해주고, 그리고 그 누구보다도 인간적으로 최선을 다해서 대모와 대녀의 관계를 잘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2년이 지난 이후에 그 대녀가 자신의 컴퓨터에 있는 고객 명단을 몽땅 다 카피해서 가지고 가고 바로 맞은편 골목에 새로운 부동산 사무실을 냈다는 것입니다. 이 상도에 어긋나는 일을 한 대녀를 용서할 수 없는 마음에 분노가 가득 찼습니다. 그런데 그것도 미안한 마음을 갖지 않고 오히려 고발할 테면 해봐라 라고 오히려 적반하장식의 태도를 보일 때 그 대녀에 대한 마음은 극도의 분노로 가득 찼습니다. 평상시에 그 대녀는 우리 대모님처럼 나를 대해준 사람은 없었다. 우리 어머니보다도 훨씬 더 나를 잘 대해주셔서 너무 감사하다. 이런 은혜를 절대 잊지 않겠다라는 말을 듣지도 않았으면 차라리 그런 마음도 안 나올 텐데, 평상시에 늘 자신에게 그렇게 이야기했던 대녀가 어떻게 갑자기 나에게 이러한 배신을 안겨줄 수 있을까? 너무도 믿었던 사람에게 큰 상처를 당한 이 배신감에 너무 큰 상처로 인해서 우울증이 찾아왔고, 차라리 그냥 그 지역을 떠나서 다른 곳에 가서 다른 일을 할까 생각을 했지만 왜 그 대녀 때문에 내가 내 삶의 터전을 버리고 그렇게 가야 되는가, 이런 생각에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결국 성당에서 다른 신자들 얼굴을 보기가 힘들어 성당도 나아갈 수가 없었고 또 사무실도 출근할 수가 없었습니다. 바로 앞에 있는 사무실의 대녀 얼굴을 보면 자기가 마음을 추스리지 못하고 쓰러질지도 모른다는 두려움이 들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해야 상처를 치유할 수 있는지를 묻기 위해 저에게 왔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바로 며칠 전만 하더라도 빨마가지를 들고 환영했던 백성들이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라고 군중들이 자신을 향해서 손찌검을 하는 그러한 상황에 예수님의 마음이 어땠을까? 예수님이 십자가 고통을 당하기 바로 전에 피땀을 흘리셨던 그때의 그 고통은 단순히 육체적인 그런 고통 앞에서 인간적인 그런 고통을 당하시는 것이 아니라 영적이고 그리고 심적인 여러 가지 고통이 함께 하였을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내가 3년 동안 하느님 나라를 선포하고 하느님을 알려주었던 이 사람들에게 이러한 배신감을 당했던 마음, 그리고 이후에 만일에 나의 지금까지 공생활이 아무 의미 없이 끝나면 어떡할까 하는 인간적인 불안과 공포, 그리고 삶의 의미에 대한 허무함이 밀려올 수도 있습니다. 이런 인간적인 유혹이 들어오면서 하느님 아버지께 이 잔을 거두실 수 있으면 거두어 달라고 요청하십니다. 그러나 제 뜻대로 말고 아버지 뜻대로 하시라는 말씀을 덧붙이시죠. 그러면서 예수님은 자신을 십자가에 못 박는 사람들을 향해서 아버지, 저들을 용서해 주십시오. 저들은 자신들이 지금 무슨 일을 하는지 모릅니다. 하고 이들을 용서해 주시는 기도를 드립니다. 이 자매님은 그 큰아들이 늦게 신학교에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사제직을 지망하는 그러한 과정에서 이러한 시련을 겪게 됩니다. 어떻게 보면은 인간적으로 참 참기 어렵고 견디기 힘든 고통이지만 정확하게 예수님의 이러한 십자가를 묵상할 수 있는, 그리고 예수님을 좀 더 잘 느끼고 예수님을 닮을 수 있는 그런 기회를 허락하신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물론 그 배신을 당하고 또 경제적으로 손해를 보았다 하더라도 금전적으로 축복을 주셨고 또 건강 축복을 주시고 또 우리 가정에 새로운 사제 성소를 주시는 그것보다 더 축복을 주시는 것에 대한 관점으로 자신의 삶을 다시 한번 넓게 바라볼 때 주님께서는 이 십자가를 잘 지고 가면서 당신을 따라 정말 인간적으로는 힘들지만 의미 있는 십자가를 잘 지고 가라는 말씀으로 이 체험을 이해하겠다고 또 그렇게 소감을 밝혔습니다. 또한 대녀는 자신이 무슨 짓을 하는지 모르는 것 같다. 그래서 대녀를 용서하고 그 대녀가 자기가 무슨 짓을 하는 짓을 모르지만 하나님께서 그 대녀의 삶에 축복을 주십사 하고 청하겠다는 말씀을 하십니다. 물론 금방 되지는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삶의 관점에 대한 전환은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와 함께 계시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지, 주님이 내 삶에 함께 하시지 않는다면 우리는 이러한 관점을 가지기가 어렵습니다. 나의 고통이 의미가 있고 나의 십자가의 삶이 영광을 위한 꼭 지고 나아가야 되는 삶의 과정이라는 것을 생각할 수 있는 힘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 십자가 과정에서 우리에게 보여주셨던 그 모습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또한 주님께서 영광 중에 다시 부활하신 사건이 없다면 우리의 십자가는 그냥 한낱 고통일 뿐일 것입니다. 아무 의미가 없는 그 자체로 고통뿐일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항상 이러한 십자가 고통을 통해서 새로운 삶을 넘어간다는 그런 영광의 삶에 대한 희망이 있습니다. 이 자매님은 대녀를 통해서 자신의 이런 십자가 길을 통해 하나님께서 마련해 놓으신 더 큰 영광의 순간으로 넘어갈 것이라는 굳은 희망을 가지고 그 대녀를 용서할 수 있는 힘을 얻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일상을 살면서 다른 사람들로부터 배신을 당하고 나의 삶의 의미를 잃어버리는 여러 가지 어려운 사건, 순간들을 경험합니다. 그때 주님이 안 계신다면 우리 삶의 그 십자가를 이길 수 있는 힘을 우리는 어디서 받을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그 영광을 통해서 미리 보여주신 그 모습에 따라서 우리 자신의 삶도 그와 함께 부활이라는 그런 희망을 가질 수 있습니다. 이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러한 믿음과 이런 희망을 잃지 않는 삶 안에서 사랑으로 일치하며 함께 살아갈 때 신망의 이 향주 삼덕의 삶을 통해서 하느님께 더욱 가까이 가는 삶을 우리가 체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 이번 사순절은 나의 삶에 있어서 특별히 내가 체험하고 있는 십자가의 삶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삶과 정확하게 한번 같이 비교해보고 나는 어떻게 예수님의 삶의 십자가와 함께 살아가고 있는가, 그리고 나의 십자가 삶 안에서 예수님은 얼마나 나와 함께 하고 계시는가, 그냥 지켜보고 있는 그런 방관자가 아니라 나의 십자가를 함께 지고 가시는 예수님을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은 2000년 전 우리에게 십자가 삶의 모범을 보여주셨을 뿐만 아니라 지금 현재에도 우리 삶의 십자가 삶을 함께 지고 가시는 분입니다. 그러한 주님이 있기에 우리의 십자가는 견딜 수 있습니다. 영광을 위해서 끝까지 지고 갈 수 있습니다. 절대 중간에 포기하지 않고 우리의 삶을 그만두지 않을 것입니다. 지금 많은 슬픔과 괴로움과 고통 중에 계신 분들은 특별히 이 성주간 주님의 은총 안에서 그 삶 안에 하나님께서 미리 마련해 놓으신 그 삶의 영광을 희망하며 끝까지 십자가를 잘 견뎌 부활의 기쁨을 누리셨으면 좋겠습니다. 모든 분들에게 부활의 희망을 기원하며 그 희망 안에 이 거룩한 성주간을 잘 보내시기를 바랍니다.